강기정 광주시장이 광주 군공항과 민간공항의 무안 통합 이전을 위해 주민 설득에 직접 나섭니다. 광주시의회와 전남도의회가 올해 첫 정례회를 개회하고 의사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올해 일 분기 광주와 전남 지역 출생아 수가 사상 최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전국의 미분양 주택이 일 년 만에 다시 칠만 가구를 넘어선 가운데 광주는 증가했고 전남은 감소했습니다. 제십사 회 세계 인권도시 포럼이 오는 시월 광주에서 개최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광주 군공항과 민간공항의 무안 통합 이전을 위해 주민 설득에 직접 나섭니다. 강 시장은 이달 중에 반대 의견이 높은 지역을 직접 찾아 설명회에 참여할 예정이라며 오는 십일 일 일로읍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지난달부터 무안 읍면을 돌며 민간 군공항 통합 이전을 위한 홍보 활동을 하고 있고 이달 말까지 무안 아홉 개 읍면 설명회 일정을 마무리한 뒤 다음 달 비전 토론회를 열 예정입니다. 광주시의회와 전남도의회가 올해 첫 정례회를 개회하고 의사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광주시의회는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제삼백이십오 회 제일 차 정례회를 개회하고 십칠 일간의 회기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광주시 및 시교육청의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안 여섯 건과 조례안 스물두 건, 동의안 다섯 건 등 모두 마흔아홉 건의 안건이 처리될 예정입니다. 전남도의회도 십팔 일까지 십육 일간의 일정으로 제삼백팔십일 회 제일 차 정례회를 운영합니다. 이번 정례회 기간에는 전남도와 도교육청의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각종 조례안 등을 심의할 계획입니다. 올해 일 분기 광주와 전남 지역 출생아 수가 사상 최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인구 동향에 따르면 광주 출생아 수는 통계 작성 이래 역대 최저인 천오백팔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광주의 일월에서 삼월 누계 신생아 수 감소율은 지난해에 이어 또 전국 최고를 기록했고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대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같은 기간 전남 출생아 수는 이천팔십칠 명으로 전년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줄어 감소세는 다소 완화됐지만 이 또한 역대 최저 수치입니다. 한편 일 분기 전국 출생아 수는 육만 사백칠십사 명으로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육 점 이 퍼센트 감소했으며 이는 일 분기 기준 역대 가장 적은 수준입니다. 전국의 미분양 주택이 일 년 만에 다시 칠만 가구를 넘어선 가운데 광주는 증가했고 전남은 감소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사월 주택 통계에 따르면 사월 미분양 주택은 광주가 천칠백이십일 가구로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전남은 삼천육백팔십오 가구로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전국의 악성 미분양 주택은 구 개월 연속 증가했으며 특히 전남은 경남과 대구에 이어 세 번째로 악성 미분양이 많았습니다. 공사비 급등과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에 미분양 리스크까지 겹치면서 건설회사의 줄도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제십사 회 세계 인권도시 포럼이 오는 시월 광주에서 개최됩니다. 광주광역시는 오는 시월 십일과 십일일 이틀 동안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시민 공간과 인권도시를 주제로 세계 인권도시 포럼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인권 최고대표사무소와 유네스코 본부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이번 포럼에는 지방정부와 시민사회, 인권활동가, 국제기구 등이 참여해 시민 공간을 둘러싼 인권의 주요 쟁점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광주에서 소아 청소년 인구가 가장 많은 광산구에 달빛 어린이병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기독병원에 이어 제이 호 달빛 어린이병원을 운영하는 신가동 광주 센트럴병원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백육십오 일 소아청소년과 전문 진료체계를 구축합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열한 시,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일요일 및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입니다. 여름철 고수온 피해 예방을 위해 서남해 양식장을 대상으로 이동진료소가 운영됩니다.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은 가두리 양식장이 밀집한 완도 신지면과 고금면 등을 찾아 어류의 세균과 기생충, 바이러스성 질병 여부 등을 정밀 검사합니다. 또 어민들에게 고수온 피해 예방법을 안내하고 방역활동에 필요한 물품도 보급할 예정입니다.
대불 국가산업단지에서 일하는 내 외국인 근로자의 화합을 다지기 위한 어울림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대불 국가산단 종합체육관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내 외국인 근로자와 지역 주민들이 공연과 운동회 등을 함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편 대불산단을 중심으로 전남 서남권에는 조선업 근로자 이만 이천여 명이 종사하고 있고 이 중 외국인 근로자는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